2008년도면은 대학교 2학년,
아니요,
3학년?
3학년?
2008년이요?
아, 2008년 3학년 때시군요.
네, 3학년
그죠?
3학년, 3학년.
3학년.
진학할 때.
그때 어떤 알바를 하신 거예요?
아, 그때 총선이 있어서 제가 아는 아저씨가 이제 무소속 출마를 하셔서 선거운동, 선거연설원 했었고요.
네.
어, 그래요?
오.
네, 그러고 나서 국회의원실 인턴을 또 지원해가지고 들어가서 유급 인턴 한 7개월 했죠.
네. 이야.
네,
음,
유급이면은 한 어느 정도나 좀 쏠쏠했나요?
아이고, 예.
110만 원.
아,
<laughs> 지금 많이 올랐더라고요. 인턴분들 요새 월급 그래도 많이 쏠쏠하더라고요.
오.
예, 그쵸. 최저임금이 같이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네, 너무 그땐 진짜 치사한 게 인턴은 명패가 색깔이 달랐어요. 전자가 아니고 이렇게 보여주고 출입을 했었어야 됐어요.
어.
지금은 들어오면 띡 찍잖아요.
네.
예.
그게 아니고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인턴만 색깔이 달라. 그때 당시부터 보좌진 했던 분들은 이 명찰을 잘 안 보이고 다니는 습관이 있어요. 항상 넣고 다녀요.
아.
음, 음,
<laughs> 그 어떤 마음의 상처가
어.
어.
저도 그래서 뭐 이렇게 잘 안 메고 다니는 게 그때부터 마음에 <laughs> 이렇게 사람을 차별하나 뭐.
오.
그런 게 오래 기억에 남아요.
그때가 진짜 정당 정치가 조금 민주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한 초창기니까 그때 노회찬 의원이 엘리베이터 분리된 거 뭐 통합하고 국회의원 연금 이런 거 폐지되고 하는 그런 시기였어서 다양한 다이나믹이 있었죠.
음.
엘리베이터에서 이회창 전 총재를 마주친다던가.
오.
음. 그 전까지는 이게 분리가 돼 있었잖아요.
네, 국회의원들 다니는 엘리베이터 따로 있고
원래 국회의원들 다리는 따로 있고.
어.
보좌진 따로 있고 그랬다고 합니다. <laughs> 진짜 치사했어.
그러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빠바밤. 강동구의회 의원 원창희입니다.